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맨입니다. 오늘은 생활정보 꿀팁 한 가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생활정보 어떤 거냐면요. 썸네일을 그림판으로 간단하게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너무 쉬워요. 안 하셨던 분들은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엄청 쉬운 방법이니까 그냥 따라만 하시면 그림 파일을 편집해 가지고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그림 파일 하나를요, 게시판에 하나 올려놨어요. 만약 예를 들어서 길드 모집 글에 가시면 이렇게 제가 썸네일 하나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거를 그 화면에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 보시면 F12번 키 오른쪽에 PRTSC라고 키가 하나 있어요. 요거 한번 누르시면 복사가 되거든요. 복사가 된 상태에서 그림판, 컴퓨터에 보시면 그림판 다 있죠? 요거 한번 누르시고 그림판이 이렇게 열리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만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이 그림을 편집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선택이 눌러진 상태에서 자, 모서리를 잘 잡으시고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잘 잡히면 놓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자르기 이렇게 하시고 빈 곳 왼쪽이라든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자르기 하신 다음에 우선 저장을 한번 하세요. 자, 임시 저장. 자, 해가지고 제가 지금 좀 전에 썸네일 하나를 그림판으로 편집해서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그림판을 여시고 열기 누르시면은 제가 임시 저장해서 갖고 왔잖아요. 요게 저장이 돼 있어 가지고 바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입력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확대를 한번 오른쪽 아래 확대를 한번 누르시고, 자, 이 빈 곳을 채우기 위해서 우선은 여기는 글을 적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위에 보면 A라고 보여요. 텍스트 해가지고 요거 한번 누르시고 화면으로 갖고 오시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네모나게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저장하시면 돼요. 홍길동 길드 이런 식으로 저장하시고, 이 크기가 안 맞으니까 요거를 다 선택하시고 뭐 글씨체 여기 왼쪽 위에 이런 식으로 바꾸시고, 그리고 글씨 크기도 바꾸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작게 바꾸시고 위치가 잘 안 맞죠? 위치가 잘 안 맞을 때는 요 왼쪽 모서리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화살표 나오면 왼쪽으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서 위에도 똑같이 맞춰가지고 이렇게 다 돼 있는 상태면 이 빈 곳 아무 데다가 마우스 한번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빈 곳에다가 똑같이 또 다른 거 또 채워 넣으셔야 되기 때문에 뭐 엘레노어 나이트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 글자가 밑으로 내려가죠. 그럼 여기 폭이 좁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넓혀 주시면 이렇게 한 곳으로 해가지고 한 줄로 됩니다. 그래서 또 위치 살짝 맞춰 주시고 그리고 빈 곳에다가 다시 한번 마우스 한번 누르시면 저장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빈 곳을 하나씩 채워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 엘레노 나이트를 잘못 입력했다 하시면 왼쪽 위에 보시면은 뒤돌리기 있어요. 돌리시면 다시 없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좀 전에 한 것처럼 해가지고 이거 늘리시고 뭐 요하네스 나이트 뭐 이런 식으로 다시 적으신 다음에 위치만 잘 맞춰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무데나 누르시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빈 곳에다가 다 채워 놓으시고 이것도 채워 놓으시고요. 여기는 레벨이죠. 레벨은 뭐 숫자만 입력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숫자 입력하셔가지고, 그리고 크기 조절 너무 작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하셔가지고 위치 잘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놓으시면 이렇게 저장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빈 곳을 채워 놓으시면 되고요. 길드 던전이라든가 길드 전장 그리고 crusade 이런 거는 제가 동그라미 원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선택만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되게 간단합니다. 자, 왼쪽 위에 보시면 도형 있죠? 자, 동그라미 도형 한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색 빨간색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이 테두리 굵기 선택하는 거거든요. 얇게 선택하시고 마우스 왼쪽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시게 되면 이렇게 원이 설정이 되거든요. 놓으시면 이렇게 설정이 되고, 이걸 해가지고 여기다가 채워 놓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코드시 저희는 최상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만들고 놓고, 그리고 티아라카도 똑같이 최상이다. 그럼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만들면 놓고, 그리고 안티네메 불가다 그러면은 이렇게 불가 만들고 놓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원은 좀 약간 약간 못생겼죠? 뒤돌리기 하셔가지고 똑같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만들고 놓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딱 축소해서 보시면 잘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작게 보이거나 뭐 너무 굵게 보이거나 이렇게 하시면 뒤돌기 하시면서 이렇게 잘 편집하셔가지고 체크하시면 되고요. 길드 전장은 지금 제가 체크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네모, 도형에서 네모를 선택하시고 만약에 우리 길드는 임페리얼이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임페리얼 체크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빈 곳에 다 채워 놓으신 다음에 이 파일을 저장하시려면 축소하신 다음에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JPEG 그림, 그래서 여기서 임시 길드 홍보 이런 식으로 저장해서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길드 홍보라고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우리 길드 홍보를 위해서 게시판에 올려야 되잖아요. 자, 게시판 들어가셔가지고 오른쪽에 요 펜 누르시면 창이 하나 뜨죠. 이 상태에서 이미지 삽입. 그래서 내가 좀 전에 편집한 길드 홍보 요거를 갖고 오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길드 홍보 해가지고 길드 정보를 간단하게 입력하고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유한 이 썸네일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편하고 간단하게 해가지고 길드 홍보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빠이빠이.